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느냐, 밖에도 안 나가고 말이죠. 뭘 먹을까 하다가 제가 일본을 너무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맨날 먹던 것만 먹으니까 오늘은 갑자기 지금 피자 너무 급 땡겨가지고 지금 도미노를 시켰습니다. 일본 도미노 피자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시킨 거는 여기 있는 이 도미노 디럭스라는 건데요. 저는 여기 이제 이 전화번호를 시키지는 않았고, 저는 이제 일본 도미노 피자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문을 했습니다. 인터넷 주문. 그래서 인터넷 주문을 하면은 피자 모양의 동그란 그 시간 타임라인이 하나가 떠요. 딱 그 맞는 시간에 따라서 피자 조각이 하나씩 이렇게 생성이 돼요. 내 피자가 언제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지금 피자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피자가 이게 배달이 왔는데 그 방 호수를 알려준 적이 없는데 산센 연바쿠 니엔 삼천사백이 엔. 어쩔 수 없네요. 제가 이걸 쓰레기통에 뭐 안 넣었거든요. 이거를 올려놓고 하겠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별로 놀라울 게 없어요. 한국에도 도미노 디럭스 있잖아요. 그거랑 같아요. 아, 그러면 피자 먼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진짜 주문하고 배달까지 진짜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오마이. 근데 이렇게 치즈가 다 분리되지? 음, 지난번 여행 때도 왔을 때 피자를 먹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배달이 너무 delay 돼가지고 그때 제가 저녁 열한 시 반에다가 예약 주문을 걸어놨는데 그때는 엄청 늦게 왔거든요. 시간보다도 좀 늦게 좀 식었었어요. 또 오늘은 와 그냥 가서 먹는 거랑 똑같네요. 음, 이쯤에서 콜라를 한번 마시겠습니다. 와, 일본 콜라는 이게 딸 때마다 폭탄 터지듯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. 한국은 피스 하면서 이제 탄산이 나오면서 이렇게 열리잖아요. 일본은 탄산이 터지는 것 같아요. 뭔가 콜라 딸 때마다. 일본 도미노의 단점이 있습니다. 갈릭 디핑 소스가 포함되어서 오지 않는다. 한국은 늘 핫소스랑 피클이랑 갈릭 디핑 소스가 같이 오잖아요. 근데 일본은 진-, 정말로 그냥 피자 하나 시킨 피자만 와요. 근데 제가 양이 줄었는데 한 판을 다 먹을 수 있을까요? 갑자기 든 생각인데 좀 뭔가 욕심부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다 못 먹으면 이따 저녁에 먹으면 되죠. 그쵸? 피자는 식어도 맛있으니까.
갑자기 든 생각인데 혼자 여행을 오면 사람이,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처량해 보이죠? 저 혼자서도 정말 잘 즐기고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도톤보리 다리 위에서 가만히 서서 있는데 혼자 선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. 갑자기 급 우울해지네요. 근데 이제 슬슬 배부르네요. 아, 남은 거는 좀 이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한 네 조각 남았나? 일본 도미노 피자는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 같다. 아무튼 뭐 피자 맛은 한국이나 일본이나 체인점은 다 같은 것 같아요. 다른 걸 잘 못 느끼겠어요. 아무튼 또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